안녕하세요. 오늘 저희는 여러분께서 공유해 주신 그 방대한 엔비디아 투자 분석 보고서, 이걸 좀 같이 보려고 합니다. 아시다시피 게이밍 그래픽카드 회사로 시작했는데 어느새 에이아이 혁명의 뭐랄까 심장 같은 존재가 됐죠. 근데 이게 흥미로운 게 스스로를 그냥 칩 회사가 아니라 풀스택 컴퓨팅 인프라 기업 이렇게 부른다는 거예요. 오늘 저희 목표는 이 복잡해 보이는 기업의 진짜 경쟁력이 뭔지, 또 어디서 성장 동력을 찾고 혹시 모를 위험은 없는지 이걸 좀 명확하게 짚어보는 겁니다. 여러분이 엔비디아를 속속들이 이해하실 수 있도록 네, 핵심만 뽑아드릴게요.
네, 맞습니다. 엔비디아를 제대로 알려면 음, 단순히 뭐 GPU 성능이나 재무 숫자만 봐선 좀 부족하죠. 그 기술적인 해자, 그러니까 경쟁사가 쉽게 못 넘보는 그런 장벽이 뭔지, 또 경쟁은 얼마나 치열한지, 그리고 앞으로 기술 트렌드가 어떻게 바뀔지 이런 걸 다 같이 봐야 진짜 가치를 알 수 있거든요. 오늘 그 핵심들을 좀 파헤쳐 보겠습니다.
보고서 앞부분에 나오는 그 풀스택 컴퓨팅 인프라 기업이라는 정체성, 이거부터 조금 더 설명해 주시죠. 그냥 반도체 회사가 아니라는 건 알겠는데 그게 정확히 뭘로 의미하는 걸까요?
아, 그 핵심은요. 엔비디아의 가치가 단순히 그 하드웨어 칩, GPU 성능 여기에만 딱 묶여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 강력한 하드웨어 GPU 위에다가 개발자들이 이걸 쉽게 쓰게 도와주는 소프트웨어 플랫폼, 그러니까 쿠다나 AI Enterprise 같은 거요. 그리고 또 데이터 센터 안에서 초고속 통신을 가능하게 하는 네트워킹 기술, 이거 멜라녹스 인수했잖아요.
네네.
그리고 이걸 다 엮는 서비스까지, 그러니까 하드웨어, 소프트웨어, 네트워킹, 서비스 이 모든 걸 아우르는 통합 플랫폼 전체를 제공한다? 여기서 가치를 만들어낸다. 이런 의미입니다. 뭐랄까, 엔진만 파는 게 아니라 자동차 전체를 파는 느낌이랄까요?
와, 설명을 들으니 확 와닿네요. 실제로 사업 부문 보니까 컴퓨팅 및 네트워킹이랑 그래픽 이렇게 크게 나뉘는데 매출 비중이 정말 확 바뀌었네요. 에프와이 이공이구 기준으로 보면 컴퓨팅 및 네트워킹이 무려 팔십구 퍼센트예요. 전년 대비 백사십오 퍼센트 성장했고요.
네, 그렇죠.
특히 그 데이터 센터 매출이 천백오십이억 달러. 와, 다른 부문이랑 비교가 안 되네요. 이건 뭐 진짜 완전히 에이아이 기업으로 변신했다고 봐야겠는데요.
그렇습니다. 근데 여기서 또 하나 재미있는 점은 지금 이렇게 에이아이 시장을 꽉 잡고 있는 게 사실은 과거에 게임 사업으로 성공했던 거랑 아주 관련이 깊다는 거예요.
아, 게임 사업이요?
네, 그 GeForce 같은 gaming 지피유가 초기에 알앤디 자금을 대는 약간 음, 돈줄 역할을 했고요. 더 중요한 건 이 과정에서 개발된 쿠다라는 병렬 컴퓨팅 아키텍처가 에이아이 연산에 너무 딱 맞았던 거죠.
아하, 원래 게임 그래픽 처리하려고 만든 기술인데 이게 우연히 에이아이 연산에 최적화되어 있었다. 이런 얘기군요.
네, 그렇죠. 원래는 그래픽 처리하려고 만들었는데 이게 보니까 에이아이 연구의 핵심인 그 방대한 행렬 연산을 막 병렬로 처리하는데 기가 막히게 효율적이었던 겁니다.
그리고 개발자들이 상대적으로 좀 싼 게이밍 카드로 쿠다를 먼저 배우고 익숙해진 다음에 이걸 자연스럽게 데이터 센터 규모 에이아이 개발로 가져갈 수 있었다는 것도 흥미롭네요. 게임 사업이 어쩌다 보니 에이아이 기술의 인큐베이터 역할을 한 거군요.
딱 맞는 비유입니다.
그러면 엔비디아의 진짜 경쟁력, 그 경제적 해자는 하드웨어가 아니라 소프트웨어, 그러니까 쿠다 생태계에 있다, 이런 분석이 많던데요. 이게 왜 그렇게 강력한가요?
네, 쿠다는 기본적으로 개발자들이 씨 플러스 플러스, 나 파이썬 같은 익숙한 언어로 엔비디아 지피유의 그 강력한 성능을 쉽게 쓸 수 있게 해주는 일종의 다리 역할 플랫폼인 거죠. 이 생태계의 힘은 크게 두 가지로 볼 수 있어요. 첫 번째는 높은 전환 비용입니다.
전환 비용이요?
네, 쿠다 기반으로 막 시간과 노력을 들여서 개발한 AI 모델이나 서비스가 있잖아요. 이걸 만약 경쟁사인 에이엠디의 ROCm 같은 다른 플랫폼으로 옮기려고 하면 이게 그냥 코드 몇 줄 고치는 문제가 아니에요.
아, 복잡군요.
네, 상당 부분을 다시 짜야 하고 개발자들도 새로 배워야 하고 또 옮겼을 때 성능이 제대로 나올지 오류는 없을지 이런 위험 부담도 커요. 근데 아시겠지만 AI 경쟁은 정말 시간 싸움이잖아요. 이런 시간, 비용, 불확실성은 기업 입장에서 너무 큰 부담이죠.
아, 그러니까 한 번 발을 들이면 다른 데로 옮겨가기가 너무 어렵다. 이런 잠금 효과. 딱 그거네요.
정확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강력한 네트워크 효과예요. 쿠다가 사실상 업계 표준처럼 되면서 전 세계 수백만 명의 개발자들이 이걸 배우고 써요.
네, 그렇죠.
이 많은 개발자들이 모여서 cuDNN 같은 딥러닝 라이브러리나 여러 개발 도구, 미리 학습된 모델 같은 걸 계속 만들고 공유하면서 생태계를 점점 더 풍부하게 만드는 거죠. 그러면 새로 AI 프로젝트 시작하려는 사람 입장에서는 당연히 이 풍부한 생태계가 제일 매력적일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또 새로운 개발자가 들어오고.
그렇죠. 이게 계속 선순환이 되는 거예요. 경쟁사들이 이전 세대 기술 겨우 따라올 때쯤이면 엔비디아는 이미 다음 세대 기술이랑 생태계로 저만치 앞서가 버리는 거죠. 어찌 보면 AI 기술 발전 속도가 빠를수록 오히려 엔비디아 해자가 더 깊어지는 그런 역설적인 상황이 생기는 겁니다.
와, 점유율이 팔십에서 구십사 퍼센트면 거의 독점인데 그래도 경쟁이 아예 없진 않겠죠? 에이엠디나 인텔 같은 전통적인 경쟁사도 있고 또 Google, 아마존 같은 큰 고객들이 직접 칩을 만든다는 얘기도 계속 나오잖아요. 이 경쟁 구도는 어떻게 봐야 할까요?
네, 당연히 경쟁은 있습니다. 직접 경쟁사인 에이엠디는 그 MI 시리즈로 특히 AI 추론 시장에서 엔비디아 대안이 되려고 계속 노력하고 있고요. 하드웨어 성능은 꽤 따라왔다는 평가도 있지만 역시나 그 소프트웨어, ROCm 생태계가 아직 쿠다만큼 성숙하지 못하다는 게 좀 약점이죠. 인텔도 하바나랩스 인수해서 만든 가우디 칩으로 가격을 내세우는데 아직 시장에서 막 두각을 나타내지 못하고 있고요.
오히려 더 재밌는 건 Google 티피유, 아마존 트레니움, 인퍼렌티아, 마이크로소프트 마이아 같은 이른바 하이퍼스케일러들이 자체 칩을 만드는 것 같아요. 이 회사들이 엔비디아 GPU 제일 많이 사주는 큰 손인데 동시에 직접 칩을 만들어서 경쟁자가 된다는 게 참 아이러니하네요. 보고서에서도 프레너미라고 하던데요.
네, 딱 맞는 표현이죠. 이 하이퍼스케일러들이 엄청난 돈을 들여서 자체 칩을 만드는 이유는 분명해요. 우선 엔비디아 한 회사에 너무 의존하는 걸 줄이고 싶고 또 자기들 내부 서비스, 예를 들어 Google 검색이나 MS 코파일럿 같은 거 돌리는 비용을 좀 줄이고 싶겠죠. 그리고 자기들 클라우드 서비스에 딱 맞는 최적화된 성능을 내고 싶기도 할 거고요.
근데 겉으로 보면 엔비디아 입장에서는 제일 큰 고객을 잃을 수도 있는 거니까 좀 심각한 위협 아닌가요?
물론 단기적으로는 그렇게 보일 수 있죠. 근데 조금만 더 깊게 보면 이게 또 역설적으로 엔비디아의 해자를 더 강하게 만드는 면도 있어요.
오, 어떻게 그럴 수가 있죠?
이 하이퍼스케일러들은 자체 서비스만 하는 게 아니라 수많은 기업 고객들한테 클라우드 서비스, AWS, 아주어, 지씨피를 제공하잖아요. 플랫폼 사업자란 말이죠.
네, 그렇죠.
그런데 이 클라우드를 쓰는 기업 고객들 대부분은 이미 자기들 AI 개발 환경을 엔비디아 쿠다 기반으로 다 만들어 놨단 말이에요.
어.
그러니까 하이퍼스케일러들은 자기들 자체 칩 전략이랑은 별개로 이 기업 고객들을 끌어들이고 계속 붙잡아 두려면 엔비디아 최신 지피유를 어쩔 수 없이 제공해야 하는 거예요. 울며 겨자 먹기라도요.
아, 자기들 칩만 밀 수는 없군요. 고객들이 쿠다를 쓰니까.
그렇죠. 결국 자체 칩 경쟁이 심해질수록 역설적으로 엔비디아의 고객 확보 채널은 더 탄탄해지는 그런 구조가 되는 거죠. 그리고 또 이 거대 기업들이 수십억 달러씩 쏟아부어서 자체 칩 만든다는 것 자체가 지금 엔비디아가 꽉 잡고 있는 AI 가속기 시장이 얼마나 가치 있는지를 보여주는 증거이기도 하고요.
와, 진짜 복잡 미묘한 관계네요. 그럼 엔비디아 성장은 앞으로도 계속될 수 있을까요? 보고서 보니까 굉장히 공격적인 신제품 로드맵을 핵심 동력으로 꼽던데요. 지금 주력인 블랙웰, 다음엔 성능 높인 블랙웰 울트라 이천이십오 년, 그 다음엔 완전 새 아키텍처인 베라 루빈 이천이십육 년, 또 루빈 울트라 이천이십칠 년. 거의 뭐 일 년마다 새 플랫폼을 내놓겠다니 이거 경쟁사들이 정말 숨가쁘겠어요.
네, 이 무서운 혁신 속도, 이게 바로 엔비디아가 기술 리더십을 지키고 경쟁자 추격을 따돌리는 핵심 전략인 겁니다. 단순히 몇 배 빨라졌다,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이 새로운 플랫폼들이 지금 잘 나가는 거대 언어 모델 엘엘엠뿐만 아니라 앞으로 올 에이전트 AI, 그러니까 스스로 판단하고 행동하는 에이아이죠. 그리고 물리 AI, 예를 들면 로보틱스나 자율주행차처럼 현실 세계랑 상호작용하는 AI, 이런 차세대 AI 패러다임을 염두에 두고 설계된다는 점이 중요해요. 미래 시장을 예측하고 아예 그 시장을 자기가 만들어서 선점하겠다, 이런 의지가 보이는 거죠.
하드웨어만 파는 게 아니라 소프트웨어랑 플랫폼으로 확장하는 것도 인상적인데요. 기업용 AI 소프트웨어 구독 서비스인 엔비디아 에이아이 엔터프라이즈나 산업용 디지털 트윈 플랫폼 옴니버스 같은 거요. 특히 옴니버스는 공장이나 도시 전체를 가상현실에 똑같이 만들어서 시뮬레이션하고 에이아이를 훈련시킨다니 비엠더블유가 실제 공장 설계에 써서 기획기간을 확 줄였다는 사례가 되게 흥미로웠어요.
네, 옴니버스. 이것도 잠재력이 굉장히 큰 분야입니다. 플랫폼 자체로도 고수익 소프트웨어 구독 모델이 가능하고요. 동시에 이 복잡한 물리 시뮬레이션을 돌리려면 결국 뭐가 필요하겠어요?
엔비디아 지피유가 필요하겠죠.
그렇죠. 고성능 지피유랑 데이터 센터 인프라가 필요하니까 결국 하드웨어 판매까지 같이 끌어올리는 그런 선순환 구도를 만들 수 있는 거죠.
거기에 로보틱스, 아이직 플랫폼랑 헬스케어, 클라라 플랫폼 분야도 당장은 아니지만 미래에 큰 기회가 될 수 있다, 뭐랄까 숨겨진 옵션 같은 걸로 보고서에서 언급하네요. 엔비디아의 핵심 역량을 가지고 거대 산업으로 뻗어나가려는 시도군요.
맞습니다. 아이작은 AI 로봇 개발부터 시뮬레이션, 실제 배치까지 다 지원하는 플랫폼이고요. 클라라는 특히 신약 개발 과정을 획기적으로 줄일 수 있는 생성형 AI 모델, 바이오네모라고 하죠. 이런 거나 의료 영상 분석 솔루션 같은 걸로 헬스케어 분야 혁신을 이끌려고 하고 있어요. 이 두 분야 중에 하나라도 제대로 터지면 지금 데이터 센터 중심 성장에 더해서 또 하나의 강력한 성장 엔진을 갖게 되는 셈이죠.
이런 엄청난 비전을 현실로 만든 창업자 CEO 젠슨 황 리더십도 빼놓을 수 없겠죠.
에이아이로의 과감한 전환을 성공시켰고 그 사만 명이 넘는 전 직원의 급여를 매달 직접 검토한다는 일화는 정말 독특했어요. 사람을 잘 챙기면 나머지는 저절로 따라온다. 뭐 이런 철학이라는데 리더십 스타일이 좀 엿보이는 것 같아요.
최근에 자본 배분 전략에서 좀 눈여겨볼 점은요. 자사주 매입이나 배당 같은 거 말고 오픈 에이아이나 엑스에이아이 같은 핵심 고객사이자 파트너사에 직접 투자를 하는 거예요.
아, 고객사에게 직접 투자를 한다고요?
네. 보고서에서는 이걸 단순히 관계 강화 뭐 이런 차원을 넘어서 이 거대 에이아이 기업들이 차세대 모델 개발할 때 엔비디아 생태계에 더 깊숙이 종속되도록 묶어두려는 아주 고도의 해자 강화 전략으로 분석하고 있습니다. 경쟁사들이 혹시라도 미래 핵심 에이아이 응용 분야 킬러 앱 같은 걸 선점할 기회를 아예 차단하려는 의도도 있어 보이고요.
그런데 최근에 씨이오가 자사 주식을 대량 매도했다는 뉴스가 있었잖아요. 이거 투자자 입장에서는 좀 불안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어떻게 봐야 할까요?
아, 그 부분. 보고서에서 명확하게 짚고 있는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게 회사 전망에 대한 부정적인 신호다, 이렇게 보기는 좀 어렵습니다.
아, 그래요?
네. 가장 중요한 이유는 이 매도가 사전에 짜인 십 비 오 다시 일 거래 계획에 따라서 이루어졌다는 점이에요. 이게 뭐냐면 기업 내부자가 미공개 정보 이용해서 거래했다는 의혹을 피하려고 특정 날짜나 가격 조건이 되면 자동으로 주식을 사고팔도록 미리 정해두는 합법적인 장치거든요.
아, 미리 다 계획된 거군요.
그렇죠. 개인 자산 관리나 포트폴리오 다각화 같은 걸 위해서 경영진들이 흔히 쓰는 방식이에요. 젠슨 황 씨이오도 과거에 이 계획으로 주기적으로 지분을 팔아왔고요. 그리고 이번에 판 규모도 그가 가진 전체 지분에 비하면 아주 일부고요. 그래서 이번 매도는 뭐 회사가 안 좋아질 것 같아서 판다기보다는 그냥 계획된 개인 자산 관리의 일환이다, 이렇게 보는 게 합리적입니다.
알겠습니다. 명쾌하네요. 지금까지 엔비디아의 기술적 해자나 성장 스토리를 쭉 얘기했는데 이런 강력함이 재무제표에는 어떻게 나타나는지 숫자로 좀 봐야겠네요. 지난 오 년 재무제표 테이블 일 보니까 와, 정말 놀랍네요. 부채 비율은 사십 퍼센트대로 안정적이고 유동 비율도 네 배 이상으로 탄탄하고요. 근데 무엇보다 영업이익률이 육십이 점 사 퍼센트, 자기자본 이익률은 구십일 점 구오. 이건 뭐 경이롭다는 말밖에 안 나오네요. 매출, 이익 성장률, 현금 흐름은 말할 것도 없고요.
네, 재무적으로는 진짜 거의 흠잡을 데가 없어요. 철옹성 같아요. 특히 그 육십 퍼센트 넘는 영업이익률은 이게 제조업 기반 기업이잖아요. 정말 이례적인 수준이죠. 엔비디아가 얼마나 압도적인 시장 지배력과 가격 결정력을 가졌는지 이걸로 그냥 보여주는 겁니다. 안정성, 수익성, 성장성, 현금 창출 능력 뭐 하나 빠지는 게 없어요. 지금 최고 수준의 재무 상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굳이 과거 기록에서 약점을 찾자면 보고서 지적처럼 에프와이 이천이십삼의 게이밍이나 암호화폐 채굴 수요 변동 때문에 실적이 좀 주춤했던 적이 있다는 거. 그 정도겠네요. 하지만 지금은 워낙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수요가 강력해서 이런 건 뭐 다 덮어버리는 것 같아요.
그렇죠. 지금은 그 영향이 거의 안 느껴지죠.
자, 그래서 가장 중요한 질문으로 넘어가 보죠. 이렇게 좋은 회사인 건 알겠는데 과연 지금 주가, 보고서 시점 약 백구십일 점 오칠 달러, 이게 적정한 걸까요?
경쟁사 에이엠디, 인텔이랑 비교한 valuation 지표 테이블 이를 보면 주가 수익 비율 피이알은 한 오십사 배 정도로 백삼십 배 넘는 에이엠디보다 오히려 낮아 보여요. 근데 주가 순자산 비율 피비알은 사십육 배가 넘어서 월등히 높고요. 이 지표들 어떻게 봐야 할까요?
그 피이알이 상대적으로 낮아 보이는 건 약간 착시 효과일 수 있어요. 주가 피이가 안 올라서가 아니라 이익 이가 증가 속도가 주가 오르는 속도보다 훨씬 더 빨랐기 때문이에요. 워낙 폭발적으로 이익이 늘어나니까 분모가 너무 커져서 비율이 낮아 보이는 거죠.
아, 이익이 너무 많이 늘어서 그렇군요.
네, 엔비디아 자신의 과거 피이알 밴드랑 비교해도 뭐 역사적 최고점 수준은 아니에요. 하지만 절대적인 수치나 피비알 같은 다른 지표로 보면 시장이 엔비디아의 미래 성장성에 대해서 정말 엄청난 프리미엄을 주고 있는 건 분명합니다. 그 전통적인 가치 투자에서 말하는 안전마진, 그러니까 싸게 살 기회는 지금은 없다고 봐야죠.
그렇다면 현재 가격에서 투자를 만약 고려한다면 어떤 관점으로 봐야 할까요?
지금 주가는요, 엔비디아가 앞으로도 계속 지금처럼 정말 놀라운 성장세를 꽤 오랫동안 유지하고 거의 완벽하게 사업을 해낼 거다, 이런 시장의 기대감을 상당히 많이 반영하고 있다고 봐야 합니다. 따라서 현재 가격에서 투자는 결국 엔비디아의 이 독도적인 성장 스토리가 계속될 거고 쿠다 생태계라는 그 강력한 해자가 아주 높은 수익성을 오랫동안 지켜줄 거다, 이런 강한 믿음에 기반한 결정이 될 거예요. 성장이 계속될 거라는 확신이 없다면 사실 정당화하기 좀 어려운 가격 수준인 건 맞습니다.
물론 좋은 점만 볼 수는 없겠죠. 보고서에서는 잠재적인 위험 요인들도 꽤 비중 있게 다루고 있습니다. 크게 세 가지를 핵심 리스크로 꼽던데 첫 번째가 지정학적 리스크네요. 미중 기술 갈등이 심해지면서 예전엔 중요했던 중국 시장으로 첨단 칩 수출이 막히고 있잖아요.
네, 그렇죠. 그래서 매출이 줄어드는 문제도 있고 장기적으로는 중국 내에서 자체 에이아이 칩 경쟁력이 강해질 수 있다는 우려, 이런 거군요.
네, 맞습니다. 두 번째는 아까 얘기했던 하이퍼스케일러들의 자체 칩 개발로 인한 내재화 리스크입니다. 얘네들 자체 칩 성능이 좋아지고 쓰는 범위가 넓어지면 엔비디아의 그 강력한 가격 협상력이 좀 약해질 수 있고 지금처럼 높은 영업이익률이 점차 떨어질 수도 있다는 거죠. 갑자기 매출이 팍 꺾인다기보다는 수익성이 좀 압박받을 수 있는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에이아이 버블 붕괴 리스크도 지적됐어요. 지금 에이아이 분야 투자가 좀 과열된 거 아니냐는 우려인데요. 만약에 에이아이 기술 도입해서 얻는 실제 효과, 알오아이가 기대만큼 안 나온다는 인식이 퍼지거나 아니면 뭐 거시경제가 안 좋아져서 기업 투자가 확 줄면 엔비디아의 폭발적인 성장에 브레이크가 걸릴 수 있다. 이런 시나리오네요. 실제로 어떤 연구 보니까 생성형 에이아이 프로젝트 상당수가 아직 뚜렷한 알오아이를 못 내고 있다는 결과도 나왔다고 하고요.
네, 이 세 가지 리스크가 만약 현실화된다면 재무적으로 어떤 영향이 있을까도 분석했는데요. 설령 최악의 시나리오, 그러니까 에이아이 투자가 확 식는 상황이 와도 엔비디아라는 기업 자체가 망하거나 하지는 않을 걸로 봐요. 워낙 가진 현금도 많고 재무 구조가 탄탄해서 위기를 버텨낼 체력은 충분하다는 거죠. 오히려 어려운 시기를 거치면서 경쟁 우위를 더 다질 수도 있고요.
아, 그 위기가 오히려 기회가 될 수도 있다.
그럴 수도 있죠. 다만 투자자 입장에서는 그런 상황이 오면 주가가 크게 떨어질 수 있으니까 단기적인 손실 가능성은 당연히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네, 오늘 엔비디아에 대해 정말 깊숙이 파고들었네요.
게이밍 칩 회사에서 시작해서 AI 인프라 거인으로 변신한 과정, 하드웨어를 넘어서는 CUDA 생태계라는 강력한 해자, 그리고 로보틱스나 헬스케어 같은 미래 먹거리까지, 동시에 높은 valuation 문제나 지정학적 변수, 또 AI 투자 열기가 계속될지 같은 고민거리들도 같이 짚어봤습니다.
네, 엔비디아는 분명히 에이아이라는 이 거대한 흐름 속에서 가장 중요한 도구, 뭐랄까 곡괭이와 삽을 거의 독점적으로 공급하는 핵심 위치에 있는 건 분명해요. 하지만 그 삽의 가격이 과연 적절한지, 그리고 앞으로도 계속 남들이 못 따라오는 혁신적인 삽을 만들어낼 수 있을지, 이건 투자자들이 계속 질문하고 지켜봐야 할 문제입니다.
오늘 저희가 나눈 이야기가 여러분께서 엔비디아라는 이 복잡하고 역동적인 기업을 좀 더 입체적으로 보시는 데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좀 생각해 볼 만한 흥미로운 질문 하나 던지면서 마무리할까 하는데요. 만약 미래 에이아이의 중심이 지금처럼 거대한 클라우드 모델이 아니라 스마트폰이나 PC 같은 개인 기기에서 직접 돌아가는 더 작고 효율적인 on-device 에이아이로 옮겨간다면 엔비디아의 현재 데이터센터 중심 전략과 쿠다 생태계는 어떤 새로운 기회 또는 도전에 직면하게 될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스스로 한번 고민해 보시는 것도 미래 기술 트렌드를 읽는데 좋은 연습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